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도지코인 살펴보실 건데요. 코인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중요한 뉴스거리가 있어서 잠깐만 먼저 살펴보실 건데요. 퇴직연금 계좌에 가상자산을 투자를 허용하겠다. 트럼프가 행정명령에 서명을 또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트럼프는 친암호화폐적인 성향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럴 수밖에 없는 게 내년 십일월 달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는 트럼프 입장에서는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코인 관련된 긍정적인 뉴스를 계속 쏟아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관세라는 이슈가 있었고 트럼프 지지율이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만회하려는 트럼프의 의도를 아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퇴직연금 계좌에 가상자산까지 투자를 허용하는 이러한 행정명령까지 진행을 했다라는 것이죠. 추가적으로 트럼프는 다섯 개의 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비축하겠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건데, 지금 하원 의원은 통과를 했지만 상원에서 막힌 상황이에요. 그렇지만 다시 한번 추진을 계속해서 하겠죠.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대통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략자산 비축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는 있으나 계속해서 추진될 상황이기 때문에 내년 십일월까지 코인 관련된 긍정적인 이슈들이 계속 쏟아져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코인 시장을 시기적절하게 공략하는 투자자분들이 큰 돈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차트로 넘어가서 보다 더 자세한 설명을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가격 라인부터 지금 이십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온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만족할 것이 아니고 더 큰 폭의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는데요. 도지코인은 과거에 한 차례 있었던 언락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언락 일정이 있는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저점 대비로 시작해서 삼백 퍼센트 내지 많게는 이천 퍼센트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좀 집중해서 도지코인을 매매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과거에 도지코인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당시 오십 원, 육십 원 하던 도지코인이 열 배를 넘은 상승이 나왔어요. 팔백오십 원 라인대까지 치고 올라가면서 열 배 이상의 상승이 나왔던 적이 있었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언락 일정이 있었었고 언락 일정이 끝나니까 결국엔 가격은 제자리로 찾아왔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언락 일정이 있으면 이렇게 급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 보시면 되겠고요. 브이씨들이나 기관들 물량이 시장에 풀리는 것인데 의도적인 펌핑을 시킬 수밖에 없는 것이 세력들 입장에서도 소액 투자하는 것이 아니고 수백억에서 수천억이 들어갑니다. 말 그대로 삼백칠십 원에 천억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두 배만 올려서 칠백 원 가까이는 올리더라도 이천억의 수익이 되겠죠. 말 그대로 돈복사가 가능한 기회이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펌핑을 시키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고 나면 급락이 나오면서 제자리로 찾아온다라는 것이죠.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솔레이어 코인도 언락 일정이 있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살펴보고 도지코인 목표가 그리고 일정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솔레이어 사례를 살펴보시면요. 제가 과거에 분명히 상장 이후로 이렇게 눌렸을 때 계속 매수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던 코인이고요. 천 원 이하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엄청난 수익을 보게 됐었는데요. 사천 원 이상까지 올라갔었죠. 근데 제가 여기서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언락 일정을 다 드리면서 일정 끝나기 일주일 전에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었는데, 왜 언락 일정이 끝나기 전에, 물론 최고점에 매도하면 더 좋았겠지만 조금 더 일찍 매도한 이유는 안전하게 매매하기 위해서거든요. 안전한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 언락 일정이 있는 코인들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렇게 매도를 하게 되면 저희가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막을 방법이 없이 그냥 하루 만에 사천팔백 원이었던 이 가격이 이천 원 아래까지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급락을 피하기 위해서는 일정을 꼭 알고 계셔야 되고 일정 전에 욕심을 부리지 말고 매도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저보다 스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하루 전에 매도하시는 것도 이런 분들도 많이 봤는데요. 저는 아무래도 심장이 좀 약하다 보니까 일주일 전에 매도하는 것을 좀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사례가 더 있는데요. 아르고 코인도 언락 일정이 있었던 코인이죠. 팔십 원에서 구백사십 원까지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저점, 완전 저점으로 따지면 열세 배가 올라갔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언락 일정이 있었을 때 말씀을 드렸고, 저 같은 경우에는 심장이 좀 약하기 때문에 오백 원 라인 때 이렇게 매도를 하루 이틀 전에 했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당일날에 더 치솟았던 이런 코인이기 때문에 저보다 강력이 세신 분들은 뭐 고점에서 매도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통상적으로 언락 일정을 살펴보고요. 어느 정도 수익이 나왔다라고 하면 빠져나오는 편입니다. 결국에 여러분들이 매도 결정을 하시는 거지만 어, 당일날 하기보다는 그래도 적어도 이, 삼 일 전에 매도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고요. 아르고 코인도 바이낸스 상장 폐지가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언락 일정이라는 강력한 모멘텀이 있다 보니까 악재가 있었는데도 열세 배가 올라갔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언락 일정이 끝나니까 마찬가지로 구백 원을 호가하던 가격이 단 하루 만에 이백 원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점이 가장 무서워서 며칠 전에 매도를 하는 편이고요. 오늘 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일정은 다 배포를 드릴 건데요. 결국에는 욕심을 어느 정도까지 컨트롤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아니면 벌어놨던 수익을 다 토해내게 될 수도 있으니까 어, 저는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욕심을 버리시면 수익이 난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플레이어 코인, 아르고 코인 살펴보고 오셨는데 급등 나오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 떠넘기니까 하루 이틀 만에 수백 프로가 빠졌어요. 물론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하루 이틀 만에 급락이 나온다기보다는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걸쳐서 급락이 나올 겁니다. 그렇지만 결국엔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은 똑같기 때문에 저희가 세력들이 매도하기 직전에 아, 저희가 먼저 선수를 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이 중요한데, 제가 과거에 솔레이어 코인, 아르고 코인, 핵심 언락 일정집을 통해서 언락 일정을 드렸었죠. 이번에는 도지코인인데요. 삼 페이지, 사 페이지 언락 일정 적어뒀습니다. 특히나 사 페이지는 빨간 표시까지 해놨어요. 마지막 일정 보기 편하시라고 빨간 표시까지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신다면 일정에 따라서 매매했을 때 정말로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상황이니까 이번만큼은 차트 매매나 감각으로 매매하지 마시고 확실한 일정대로 한번 따라와 보시길 바라겠고요. 언락 일정지 받아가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으로 숫자 일 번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다 보내드리고 있고, 숫자 일 번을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 것은 로봇이 여러분들 번호를 스팸 번호인지 판단을 하게 됩니다. 간혹가다 리딩업자들이 자료를 받아가기 위해서 번호를 보내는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숫자 일 번을 남겨주셔야 로봇이 스팸 번호인지 판단을 하고 여러분 번호가 스팸 번호가 아니라면 언락 일정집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일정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큰 수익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